저희는 베스트 FA는 Best Simple Easy Technology에 이제 기반을 두고 있고 이제 이니셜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기술은 가장 쉽고 간단해야 된다라는 모태를 갖고 있고요. 1997년부터 이제 설립을 해서 2013년에는 이제 주식회사로 이제 변경해서 지금까지 해왔고요. 저희 가장 기본적인 것은 또 한 가지 또 모태는 우리가 에너지를 줄이면 자연을 바꾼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이제 에너지를 saving하는데 주 목적을 두고 있는 그런 회사이고, 용접 부분에 있어서의 우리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단순한 용접에서 판매뿐만 아니라 용접, 그 다음에 설계, 용접 자동화의 전체적인 어우러져 있는 토탈 시스템을 제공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2018년도에 이제 전시회에서는 우리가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있는 ArcTIG와 그 다음에 3D printing, 그 다음에 우리가 오비탈 용접의 이제 주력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ArcTIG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 TIG의 프로세스의 방법에 가장 어려웠던 부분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개선을 해서 보다 빠르고 그 다음에 경제성을 가지고 또 용접을 굉장히 단순하게 할 수 있는 용접 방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로봇을 이용한 3D 프린팅은 일반 우리 와이어를 가지고 녹여서 실제로 적층을 해서 3D printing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또 하나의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파이프 용접에 대한 부분을 이음하는 것을 파이프 구조가 돌리지 못하는 부분을 오비탈이 360도 회전을 하면서 자동으로 용접하는 부분을 구현하는 게 이번 전시회의 주 목적입니다. 향후 계획은 모든 용접기의 이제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Industrial 4.0과 더불어 이제 용접의 데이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시물 정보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어떻게 효율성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와이어의 사용량, 가스의 사용량을 하는 이런 부분의 모니터링 시스템 부분을 좀 더 발전시켜서 용접에 대한 불량이라든지 용접에 대한 어떤 좀 더 정확한 용접 데이터 관리하는 게 향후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